이제 결론을 내야 할 것이오.
당연히 죽여야 합니다.
총독 빌라도에게 데려가 사형 허락을 받읍시다.
빌라도와 헤롯의 법정에 선 예수님.
내가 죄 없는 사람을 죽이려고 팔았으니 정말 큰 죄를 지었소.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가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가 내린 것을 보고 뉘우쳐 은화 30개를 돌려주려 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과 서기관은 유다를 비웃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어?
당신이 알아서 할 일이요.
유다는 그 돈을 성전에 내던지고 나가서 목매달아 자살하였습니다.
이 돈은 피값이므로 성전 금고에 넣을 수는 없어.
그리하여 그 돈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로 삼았고 그 밭을 피의 밭이라 불렀습니다.
빌라도여, 우리가 큰 행악자를 데려왔으니
재판하여 주십시오.
재판하여 주십시오.
사형시켜 주십시오.
이른 아침부터 웬 소란이냐? 이 사람이 누구며 어디서 데려왔느냐?
나사렛 예수라고 불리우는 김한자입니다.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소하느냐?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너희가 이 사람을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빌라도는 이른 아침부터 소란을 피우는 무리들의 요구에 귀찮아했고 대단한 일이라 생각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왕이라면 반란을 일으키는 자란 말이야.
왕이라는 말에 빌라도는 이를 정확히 밝혀야만 하였습니다. 빌라도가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생각으로 묻는 거냐? 아니면 남들이 말하는 것을 묻는 것이냐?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진리가 무엇이냐?
빌라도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라는 로마를 대적하는 나라가 아니고 유대인들이 말하던 하나님 나라였고 예수님이 그 나라 왕이라 말씀하시는 것이 로마 법으로 정죄를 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빌라도는 무리들에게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
무리들은 다시 예수님을 소란죄로 고발하였습니다.
그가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빌라도는 이 재판을 헤롯에게 돌릴 생각을 했습니다.
그가 갈릴리 사람이더냐? 갈릴리는 헤롯의 관할구역이다. 헤롯이 마침 예루살렘에 왔으니 그를 헤롯에게 데려가 그로 심판하게 하라.
예수님이 헤롯에게 붙들려오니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어왔고 한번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 말씀이나 진리에 대한 갈증이 없었고 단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적이나 기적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여러 말로 예수님께 질문하였으나 예수님은 이런 자에게 답하시지 않았습니다.
이에 노쇠한 불구자를 불러들인 다음
나는 그대의 명성이 거짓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기를 원하노라. 그러니 이 병자를 고치도록 하라. 그대를 위하여 이적을 지금 행하라. 그리하여 그대가 소문대로 능력을 가졌음을 우리에게 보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은 예수님께서 혹시라도 기적을 일으킬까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석방을 위하여 기적을 베풀거나 능력을 보이지도 않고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거짓으로 고발하고 비난하였습니다. 로마 군인들도 욕설하는 데 가담하였습니다.
헤롯과 유대인의 고관들의 지지를 받은 사악하고 부패한 군인들이 선동하는 온갖 모욕을 예수님께서 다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거룩한 인내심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헤롯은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빌라도에게 도로 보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빌라도와 헤롯의 법정에 선 예수님입니다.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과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빌라도와 헤롯에게 거짓 고발하였지만 예수님은 이에 대하여 아무런 대답지 않으시고 다만 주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그 나라에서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을 밝히셨습니다.
자신의 석방을 위하여 이적을 베풀라는 헤롯의 요구에는 침묵하셨습니다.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나라의 임금이셨지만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는 오로지 인간의 모습으로 고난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이후 이야기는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예수님 말씀을 따라하세요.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내 음성을 듣느니라.
요한복음 18장 37절.
요한복음 18장 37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다시 봐요.
안녕.